겠답니다.
소미야, 왜 이렇게 겁이 많아졌어?
그러니까 작년에 겁이 없었는데 우리 아기 갑자기 겁이 많아졌어. 자, 아빠한테 오세요.
아빠한테 오세요.
엄마한테 오세요. 엄마한테 오세요. 자, 엄마한테 와봐. 엄마한테 와봐.
아빠한테 오세요.
저 떠다니는 게 좋은가? 소미 안경 벗을까? 노란 거?
왜 이렇게 겁이 많아졌어, 소미야.
일로 와봐, 소미.
너 발리 갔을 때는 막 점프 점프하고 난리 났었는데 겁이 많아졌어.
안경 제대로 껴줄게, 엄마. 이렇게 하는 거야, 안경. 이게 서양 애들이 쓰는 거라 <laughs> 코가 맞아서 안 써지네.
물이 새?
코가 맞아가지고.
물이 새?
저녁 뭐 먹으러 갈까요, 아버지?
뭐 먹지? <laughs> 재밌어? <laughs>